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라고 하기에는 지금 여러분은 아마 처음 보실지도 모르겠는데 유희왕 듀얼링크스 시작합니다. 이걸 왜 시작하냐면 오늘이 사월 일일이잖아요. 아, 네, 보시다시피 자, 사월 일일 신규 메인 박스 추가 및 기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기보단 이거는 이제 막 시작한 사람들한테는 필요 없는 정보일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래 한 사람들한테는 매우 필요한 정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언젠가는 유희왕을 하긴 했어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상자깡 컨텐츠를 시작합니다. 미야 채널! 좋아, 벌써 또 어느 정도 모였으니 이대로 팩을 까봅시다. 가장 먼저 제가 노리고 있는 카드는 이쪽에, 아니, 일단 로드 워리어. 이거 레벨 이 이하의 기계종 몬스터까지 소환할 수 있어서 좀 여러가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크랩 트윈 드래곤, 스크랩 덱의 새로운 강력한 싱크로 몬스터입니다. 아토믹 스크랩 드래곤이라고 최종체가 나오긴 했는데 실제로 효과가 스크랩 싱크로 중에선 가장 쓸모가 없어서 가지고 드디어 쓸모가 있는 스크랩 드래곤 아니면 스크랩 트윈 드래곤 둘 중 하나가 나왔어야 됐는데 드디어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에 가장 핫한 카드 진여성무사 씨엘. 노코스트로 한 턴에 한 번 상대가 발동하는 마법이나 함정을 무효로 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죠. 그리고 퀵싱크로는 어, 이거는 당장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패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오 레벨 싱크로 몬스터를, 아니 오 레벨 튜너 몬스터를 꺼낼 수 있어서 쓰는 덱에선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진 여성무사 키잔, 이 카드는 필드 위에 다른 여성무사가 있으면 바로 특수소환이 돼서 레벨 일 튜너 여성무사인 진 여성무사 후마, 아마 이 아래에 있을 텐데, 어... 후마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그림자 여성무사 후마! 이 녀석이 일 레벨의 튜너 몬스터라서 어, 상당히 좋죠. 시전하고 쓰면 바로 오 레벨 시엔이 나오고, 빙제 메비우스 얼음 제왕이죠. 사실 솔직히 제왕 몬스터 중에서 쓸만한 카드를 꼽자면 이 녀석하고 번개제왕 자보레그였는데, 그리고 요즘은 바람제왕 라이저도 고평가를 받고 있고, 그 중에서 드디어 빙제가 풀렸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나와서 뭔가 해줄지는 덱을 짜봐야 할 것 같고요. 스크랩 팩토리, 스크랩의 엔진이죠. 공장이고, 이 카드 하나만 있으면 스크랩은 스스로 자멸하는 효과들이 갑자기 엄청난 어드밴티지로 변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는 반드시 뽑을 거고요. 셔플 리본, 이 카드는 단독으로 아무 덱이나 넣을 수 있는 범용 카드인데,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없으면 묘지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쓸만할 겁니다. 음... 그리고 심연의 선고자, 라이프를 천오백 포인트를 지불하고 종족과 속성을 한 개씩 선언하면 상대는 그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야 돼요. 근데 이게 카드의 효과도 아니고, 그래서 상대가 마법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나 상대가 발동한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같은 것도 무시하고 상대 컷 뭐냐 상대의 플레이어에게 직접적으로 명령을 내리는 기계천사 다킨이랑 같은 능력이라서 라이프를 천오백 지불할 가치는 충분히 있죠. 게다가 추가로 이 턴에 상대는 그 몬스터 및 그 같은 이름의 몬스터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는 초강력 락이 걸려 있어서 어, 상당히 쓸만하죠. 그리고 슈퍼 레어 단계를 보면 니트로 워리어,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스크랩 비스트, 볼트 고슴도치, 주작의 소환사, 파리나이츠, 여성무사의 결속, 이 차원에서의 매장, 컨센트레이트, 여성무파 이더류, 네크로퓨전, 음, 미아 채널. 일단 노리는 카드는 여기 있는 카드 대부분을 노리고 있어서 뽑으면서 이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아마 현금을 쓸 생각은 아직 없지만 일단 보석이 삼천육백 개가 있으니 칠십 팩 정도는 깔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열 바퀴 갑니다. 음, 음, 오케이, 크리보 셋. 하지만 별 반응이 없습니다. 자, 등장하는 카드는 에버드 카시네리아, 로드 싱크론, 이 차원의 유니콘 나이트. 다음은 오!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가 들어있다는 증거. 오케이. 질풍 숭살진, 분버그 제로제로원, 이 차원의 조화를 매장! 어, 이 팩 안에 있는 다른 카드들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카드인데, 이미 기존에 있는 한 티어 덱에서는 이 카드가 상당히 좋은 카드죠. 그리고 세 번째 팩 역시 꽝인데, 서먼 오버, 주락 벨히프트, 양날의 환인검술. 어, 나쁘진 않네요. 네 번째 팩 질풍 숭살진, 여성무사의 진영, 여성무사의 황행. 와, 이거 덱을 전용으로 짜면 상당히 좋은 카드죠. 전용 여성무사 덱을 짜면. 오케이, 다섯 번째 팩 역시 반응이 없고요. 그림자 여성무사 하츠메, 이건 제록으로 이미 이전 박스에 한번 수록이 됐던 카드라서 꽝이고, 리설 웨폰, 주락 헤레라, 얘도 이번 팩에 제록이 된 카드죠. 여섯 번째 몬스터 에그, 주락 갈림, 양날의 활인검술. 일곱 번째 팩 중앙돌파, 앵그래플러, 주락 벨로. 여덟 번째 팩 주락 디노, 이 차원의 해후, 여성무사의 황해. 아홉 번째 팩, 자, 분버그 제로제로나인. 오! 오! 와, 이게 노멀 등급 카드긴 하지만 상당히 쓸만한 카드란 말이죠. 주락 모노러브, 분버그 제로제로쓰리. 오! 분버그 금방 모을 수 있겠다. 열 번째, 레어 이상의 카드가 들어있다는 증거라서 이거는 기대하는 이펙트는 아니지만, 융합 실패, 궁극 배수의 진, 여성무사의 황해. 그렇죠. 결과는 이렇습니다. 슈퍼 레어를 한 장밖에 못 얻었어. 첫 번째 팩에선. 그래도 계속 까다보면 등장할 거예요. 두 번째. 첫 번째는 스크랩샤크. 이 녀석도 제록이죠. 질풍 숭살진, 에이오제이 디사이시브 암즈. 그래도 아... 십 레벨 공격력 삼천삼백 attacker라는 점은 나쁘지 않아요. 솔직히 십 레벨 싱크로는 있긴 있어야 됐거든?
오케이. 에볼드 카시넬리아? 유촉 경고! 야, 잠깐, 이게 왜 노멀이야? 아니, 잠깐만, 이게 왜 노멀이에요? 야, 이 좋은 카드를 노멀 카드로 주네? 주락 아우로? 오! 울트라 나오가 들어있다! 울트라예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마법카드. 잠깐, 울트라 레어 마법카드? 셔플 리본 아니면 심연의 송구자? 궁극 배수진? 아, 그렇지. 에스알이 나올 수도 있지. 확정은 아니었지. 그래도 이천 원의 매장은 이걸로 카드 안에, 아니, 박스 안에 있는 모든 매물을 깠, 어? 뭐야, 방금 그 이펙트. 이게 송구자의 결속? 어, 오케이. 이것도 좋은 카드긴 합니다. 좋았어? 다섯 번째 팩, 샤크, 하지메, 초고등의 티라노! 이것도 엔피씨가 썼을 땐 상당히 좋았던 카드인데, 우리가 쓸 땐 어떨까? 좋았어? 어, 이집트 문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함정 카드, 리설 웨폰, 주락갈림, 아, 일곱 번째, 니트로 싱크론, 주락디노, 딥스페이스 크루저 나인. 공격력과 수비력은 상당히 낮은 상태인데 레벨이 구고 패에서 간단하게 특수 소환을 할 수 있어서 높은 레벨을 필요로 하는 다른 덱들하고는 잘 어울립니다. 특히 분봉 덱에서는 레벨 구라는 점을 이용해서 일 레벨만 더하고 십 레벨의 싱크로 몬스터를 꺼낼 수 있으니까 아마 거기서 좀 쓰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 또 이 이펙트! 근데 이번엔 기대해도 되겠지? 폭발 몬스터입니다. 주락푸티랑 메가라이드 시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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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단 이것도 상당히 필요한 카드인데, 자, 다음 카드. 기적의 소환사! 어... 어... 이미 청룡의 소환사라고 거의 비슷한 능력을 하는 카드가 있어서 이것까지 필요할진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 오케이. 시인의 도량, 이차원의 해후, 분보그 제로제로 포! 오! 오케이. 아, 잠깐만, 분보그 테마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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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리 넘기는 거 아닌가? 주락기가노트? 믹서로이드! 아, 이거 좋은 카드죠?
스스로를 릴리즈하고 다른 로이드 몬스터를 불러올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 공격력이 제로긴 한데 수비력이 이천이백이나 돼요. 일단 이 카드를 그냥 아무 덱에서나 세트만 해놓아도 높은 수비력으로 벽이 되어줄 수 있고, 로이드 덱은 트럭 로이드를 포함해서 수비력이 진짜 높은 몬스터들이 많기 때문에 공격력과 수비력을 바꾸는 카드를 많이 쓰거든요. 특히 자체적으로 로이드에서도 그런 카드가 있고, 그래서 공격력이 이천이백인 몬스터라고 봐도 돼요. 믹소로이드는 좋은 카드입니다. 슈퍼레어가 세 장이 걸렸는데 여성무사의 결속, 이 차원에서의 매장, 주작의 소환사. 조금 아쉽긴 하지만 고자키야 스모팩을 깠잖아요? 좋았어? 자, 빠르게 넘어갑니다. 그래플러, 주락 모노로브, 선행자. 이거는 뭐, 어? 어드밴스 디보터, 그림자 여성무사 겐바, 에볼더 엘리아스. 좋았어? 여성무사의 시종, 궁극 메시지, 주락 헤레라. 아, 좋은 카드가 등장하지 않... 스크랩 골렘! 좋은 카드긴 하죠. 이 카드가 제로기라는 것만 빼면. 오케이. 강제 퇴학, 에이오제이 필드 마샬. 구 레벨 싱크로임에도 불구하고 몬스터를 세 장이나 요구하는 카드죠. 어, 주락 기가노트. 오케이. 에이오제이 리솔 웨폰, 스크랩 서처, 스크랩 골렘. 오케이, 이젠 슬슬 본 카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붕버그 제트! 레벨 십에 두 장으로 싱크로가 가능합니다. 다만 합계 레벨은 십 레벨이 되어야 되죠. 아까 봤던 딥스페이스 크루저 나인이라는 카드를 쓰기 참 좋긴 한데, 자체적으로도 붕버그 제로제로 나인이 있어서 육척 경고, 진여성사 미조 이대로 빠르게 넘어갑니다. 디보터, 싱크론, 미조. 오케이. 아직까지 반응이 없네요. 융합 몬스터? 슈퍼 비크로이드 세스 유니오! 아, 드디어 비크로이드도 새로운 융합 몬스터를 얻었습니다. 전부들을 하나에만 의존하는 건 좀 그렇게 하고, 근데 이 카드를 정식으로 융합을 하려면 트럼로이드, 익스프레스로이드, 아 잠깐 잠깐 일단 마지막 패를 까고 다시 설명할게요. 싱크론 신의 도량 스크랩 고블린! 어, 이 카드 좋지. 자, 이쪽으로 뛰어서 슈퍼 비크로이드 스텔스 유니언. 융합 몬스터가 트럭로이드, 익스프레스로이드, 드릴로이드, 스텔스로이드 이 네 마리를 융합을 해서 나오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상당히 소환이 힘들 것처럼 보이지, 보이지만 의외로 쉽습니다. 이 카드는 융합 소환으로밖에 특수 소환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삼 개의 카드를 써야지만 특수 소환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뭐 그렇기 때문에 어, 뭐냐 환상소환사라거나 데블 프랑켄 같은 애들로도 불러낼 수 있는데, 그렇게는 이 카드의 효과가 그 데블 프랑켄으로 불러낼 수 있는 다른 융합 몬스터에 비해 메리트가 좋진 않죠. 뭐 로이드 덱에서는 그래도 잘 쓸 거예요. 오케이? 추가로 이렇게. 자, 간다. 해후 리솔 웨폰 기가노트. 지금 나한테 필요한 카드가 나오지 않네요. 에이오제이 사이클론 크리에이터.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한다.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튜너의 매수만큼 마법 함정 카드를 패드로 되돌린다. 아, 공격력이 좋진 않지만 튜너 비트 덱에서는 그래도 이 마함 견제가 상당히 되는 카드죠. 좋았어? 시동, 중앙돌파, 티라노. 네 번째? 이렇게 상당히 많이 깎고 있는데 레어 카드가 한 장도 나오지 않네요. 마력의 샘! 이 카드도 좋은 카드긴 한데 아직은 저 카드로 덱을 짤 수 있는 게 없어서 나중에 덱을 짜게 되면 추가로 설명을 하도록 합시다. 좋았어? 궁극 배쇄진, 융합 실패, 스크랩 고블린. 오케이. 분버그 제로제로투! 어, 이게 신규구나. 여태까지 안 나왔구나. 그래도 분버그도 이렇게 착착 모이고 있어요. 오! 오케이! 좋았어? 아, 효과 몬스터. 일단 슈퍼레어 이상의 효과 몬스터예요. 분버그 제로제로원 주작에서. 아, 나쁜 카드는 아닌데 대체제가 너무 많이 많거든요, 이 녀석은. 오케이? 그러니까 저 효과를 비슷하게 구현할 수 있는 카드가 이미 이 게임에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 카드를 굳이 쓴다면 거의 전용 덱을 짜야 되는데, 오케이. 그래도 분버그 많이 나왔죠? 많이 나왔나? 제로제로원, 제로제로투, 그리고 제로제로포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자, 아직 삼십 분을 더 깔 수 있어. 아, 근데 팩을 까는 게 딱히 그렇게 좋은 카드가 잘 나와야지 반응을 하고 재밌게 하고 할 텐데 좋은 카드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네요. 아, 말하는 즉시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시는구나. 과연? 함정 카드? 어, 일단 울트라 레어, 최고 레어 단계에선 함정 카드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 팩에. 그러니까 네크로 퓨전 아니면 여섯 무사, 아니 여섯 무파 이도주가 걸릴 거예요. 네크로 퓨전? 어, 나쁜 카드는 아니죠. 묘지의 몬스터를 뒷면으로 제외하고 융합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아까 얘기했던 로이드들은 어, 스텔스 유니온을 그 네 마리를 전부 묘지에 묶고 이 카드로 융합 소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로이드는 이제 묘지 덤핑하고 공수 표시 형식 변경으로, 아니 표시 형식이란다. 공수 공격력 수비력을 수치 변경을 하는 덱이 되어서 네크로퓨전 잘 쓸 거예요. 덱에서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필드에 있는 몬스터도 묘지로 이렇게 섞어서 한꺼번에 강력한 몬스터가 뿅! 오케이. 네크로퓨전은 나쁘지 않... 잠깐! 나 스킵 눌렀니? 스킵 눌렀구나! 아, 스크랩 팩토리! 어찌됐건 나와줘서 감사합니다. 이 카드는 스크랩의 엔진이에요. 스크랩 덱을 짤 거면 무조건 이 카드가 있어야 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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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우스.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기쁜 나머지. 아, 저 카드는 진짜 노리던 카드 중 하나인데, 근데 스크랩 팩토리 하나만 나왔죠, 울트라 레어가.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한데 그래도 까겠습니다. 좋았어? 몬스터에그, 헤레라, 믹서로이드! 믹서로이드 좋죠. 크리브는 세 마리 나왔지만 딱히 반응이 없는 걸로 봐선 군버그 제로제로포 나쁘지 않아요? 좋았어? 시인의 도량, 레드로이드 콜! 어, 효과는 진짜 좋은 카드죠. 이 카드만 있으면 로이드는 진짜 강한 덱입니다. 필드 위에 로이드 융합 몬스터가 있어야 된다는 그 조건이 가장 어렵긴 한데, 그 조건을 채운 상태에서는 이거는 진짜 강력한 함정 카드가 돼요. 아, 말이 꼬인다. 군버그 제로제로나인, 오케이. 에이오제이 사이클 리더, 오케이. 벨히프트, 그림자무사, 선행자, 오케이. 군버그 제로제로원, 베스트진, 엔씨. 어, 이 카드가 이번에 처음 뽑는 건가? 아, 이 카드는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오케이. 제로제로원, 싱크로가 둘, 에이오제이 필드 마샬, 주락 메테오. 아, 이 카드가 주락의 거의 필살기죠, 진짜로. 이 카드가 소환될 순간 필드 위의 카드를 전부 파괴합니다. 근데 이 이후 묘지에서 튜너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어요. 이 점이 레벨이 낮고 소환 조건이 더 쉬우면서 같은 필드 전체 파괴를 갖고 있는 그 블랙로즈 드래곤하고 차별점이죠. 얘는 필드를 파괴하고서도 내 필드에 뭐가 남아. 그리고 그 전에 일반 소환을 아예 안 했으면 추가 싱크로가 가능하죠, 주락은. 그리고 여섯 번째, 에그, 대단무적, 사이클 리더, 솔저, 신하이, 애니시. 아, 이번 팩도 좋은 반응이 없네요. 자, 마지막 열 번인데 아, 슈퍼 레어는 당장 필요 없는 게 나오고, 울트라 레어는 하나 딱 나오고, 이걸로 덱을 짜려면 조금 현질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반응은 무조건 슈퍼 레어 이상이 들어있다는 증거죠. 마법 카드입니다. 마법 카드면은 컨센트레이트, 여성무사의 도량, 아니야, 결속인가? 여성무사의 결속? 그리고 셔플 리본, 심연의 선고자, 넷 중 하나인데 컨센트레이트. 좋은 카드예요, 이거. 진짜 좋은 카드입니다. 아, limiter 해제만큼의 강력함은 아니지만 종족 속성을 신경 쓰지 않고 순간적으로 파워를 올릴 수 있어요. 세 번째, 수동 그래플러 카게키. 네 번째, 분보그 제로제로원 해후 디퍼스페이스 크루즈 나인. 오케이. 다섯 번째, 소문 오버 그림자무사 주락벨로. 오케이. 스크랩 솔저 신의 하등무사 디사이시브 암즈. 그래도 이 카드는 십 레벨 범용으로 많이 쓸 거예요. 덱이 십 레벨이 잘 나온다 싶으면 채용할 수 있... <gasps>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아, 맞다! 가자, 제발! 오케이. 효과 몬스터입니다. 그렇다면 빙제 메비우스, 퀵싱크론, 키잔, 셋 중 하나 아니면 슈퍼 레어 단계인데 키잔! 오케이! 진짜 사무사 키잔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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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파츠가 모여가고 있어요. 오케이. 여섯 번째, 애드로이드 콜, 황행 믹서로이드. 아홉 번째, 그림자무사, 니트로 싱크론, 주락 메테오. 열 번째, 주락 프티라, 분보그 제로제로나인, 슈퍼미그로이드 스텔스 유니온. 아, 이걸로 일단 팩은 보석은 전부 썼는데 원하는 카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아마 오늘 저녁쯤에 현질을 해야 되나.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돈도 없고 여러 버추얼 유튜버들한테 후원도 팍팍해가지고 지금 아, 돈이 모자란 상태거든요. 이번 달만 넘기면 어, 사월 십일 날, 그래, 카드 한도가 초기화되는 그날에 사월 십일에 한 번 더 팩을 까도록 합시다. 음, 좋았어. 자, 그럼 오늘 카드 까는 여기까지. 어, 이걸로 짤 수 있는 덱이 주력하고 분보그밖에 없는데, 어, 그래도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좋았어. 그럼 자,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듀얼을 하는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